주말 등장. SNS를 보다 보면 수면 마취 중에 헛소리했다는 웃긴 썰이 종종 나오잖아. 이거 왜 이런 걸까? 우선 마취엔 환부만 마취하는 국소 마취와 수술 부위를 지나는 신경을 차단하는 부위 마취, 아예 환자의 의식을 차단해버리는 전신 마취가 있어. 이중 수면 마취는 전신 마취의 범주에 속하지만 자세히 파고들면 또 조금 다르거든. 전신 마취는 의식과 감각, 운동 반사를 모두 통제해서 기억은 물론 움직이지도 느끼지도 못하게 되고 심지어 숨까지 못 쉬기 때문에 절대 움직이면 안 되는 큰 수술에 전신 마취를 하게 돼. 반면 수면 마취는 말 그대로 환자를 깊이 재우는 마취라 의식을 완전히 날리는 것도 아니고 감각이나 운동 반사를 통제하지도 않아. 그래서 외부 자극에 움찔하기도 하고 잠꼬대하는 것처럼 횡설수설도 하는 거야. 좀 무섭긴 하지만 우리가 기억을 못할 뿐 잠든 사이에 고통을 온전히 느끼는 거지. 특히 내시경 같은 가벼운 시술은 통증보단 불안감과 공포감을 완화하는 목적이라 마취제도 최소한만 사용하거든. 우리는 원래 말도 안 되는 꿈을 많이 꾸고 이런 상황에서 외부 자극을 계속 받다 보니 실제 헛소리를 입 밖으로 내뱉게 되는 거야. 따라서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너무 웃긴 말을 하면 집중이 흐트러지면서 의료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지. 그래서 의료진도 이상한 소리 하면 환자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날카롭게 말한다는데 괜히 부드럽게 정신 차리세요 하면 네, 해적왕입니다 라고